비스포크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비스포크 에이아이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삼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삼십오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현재 백삼십만 이백팔십 원 상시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쿠폰 이십육만 구천팔십 원까지 더해서 단돈 백삼만 천이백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카드 즉시 할인이 가능해서 추가로 만 칠천 원 할인까지 받으면 그럼 백일만 원이라는 미친 가격에 구매 가능하죠. 백삼십만 원짜리 삼성 BESPOKE 제트 AI 청소기를 단돈 백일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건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무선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청소 성능입니다. 무선 청소기를 사는 가장 큰 이유는 편하게 청소하기 위해서죠. 따라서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흡입력입니다. 무선 청소기의 성능은 흡입력에 의해 결정됩니다. 카페트, 바닥 청소에는 최소 백이십 와트에서 백오십 와트 이상의 흡입력이 필요합니다. 흡입력을 표시할 때는 최대 흡입력으로 표시하는데요. 최대 흡입력으로 작동하면 사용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최대 흡입력으로 어느 정도의 시간까지 청소가 되느냐를 따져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배터리입니다. 흡입력만큼 중요한 것이 배터리입니다. 특히 요즘은 유선 청소기를 쓰지 않고 무선 청소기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배터리 지속시간 및 용량이 필수입니다. 배터리는 충전시간, 최대 흡입 작동 시 유지시간, 무게가 중요한데요. 짧은 충전으로 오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리뷰를 확인하거나 가능하다면 구매 전 직접 테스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사용자 편의성입니다. 무선 청소기는 일상생활에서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얼마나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중요합니다. 배터리 수명, 충전 방식, 조작 방법, 추가 편의 기능 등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비스포크 에이아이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좋은 무선 청소기를 찾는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무게도 가볍고 사용하기가 정말 편리합니다. 일반, 강력, 초강력, Z 등 네 가지 모드를 지원하여 바닥인지 카페트인지 상황에 맞게 흡입력 조절이 가능합니다. 특히 써본 분은 아시겠지만 청소가 너무 편합니다. 기존 청소기는 청소 후에 먼지통을 비워야 합니다. 비스포크 무선 청소기는 먼지통을 비울 필요가 없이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버립니다. 손이 더러워질 필요가 없고 먼지를 마실 필요도 없죠. 거치대에 올려놓으면 먼지가 자동으로 배출되고 충전도 자동으로 되니 언제든지 청소가 가능합니다. 거치대에 충전 기능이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흡입력 때문에 유선 청소기를 고수하시던 부모님도 삼성 BESPOKE 에이아이 무선 한번 써보시고는 그냥 즉시 바로 유선 청소기 버리고 바꾸셨습니다. 흡입력은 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집 청소하는 데는 과한 스펙입니다. 강한 흡입력이 필요할 때만 자동으로 흡입력이 높아져 배터리가 오래갑니다. 먼지통 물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 가능하고요. 클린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있어 먼지통 비울 때 먼지가 날리지 않습니다. 삼성 스마트띵스와 연동되어 필터 교환이나 청소기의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외 주요 매체에서 올해 최고의 무선 스틱 청소기로 선정하기도 했던 삼성 BESPOKE 제트 AI 청소기, 사고 나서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무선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BESPOKE 에이아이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 답차는 BESPOKE 제트 AI 청소기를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